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들려요, 교수님?
교수님 건강하십니까?
예, 예.
제가 보니까 교수님 벌써 쉰일곱 번째 책이시라고.
예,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어, 책 제목이 이제 구약이 이상해요.
음.
아, 저, 저도 제목을 보면서 궁금증이 아주 생겼는데, 독자들의 궁금증을 아주 어, 잘 불러일으키는 제목인데, 제목을 왜 이렇게 지으셨는지 먼저 궁금합니다.
<laughs> 예, 예. 아, 제가 책을 좀 몇 권 내다 보니까, 음, 책, 예, 책의 그 독자 타겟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거는 평신도까지도 좀 고려할 만한 책이거든요.
네.
그러면 평신도들이 손이 가는 책이라면은 어떤 제목이 좋겠는가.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난제에 관한 건데, 난제에 관한 책들은 많이 있어서, 뭐 오경 난제 그러면은 뭐 일반 독자들은 나하고 상관이 없는 저 전문가들이 보는 책이겠네?
네네. 네.
그런 그 우려가 생겨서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laughs> 구약이 이상해요. <laughs> 이렇게 어, 잡아봤어요.
<laughs>
옛날에 제가 그 십계명 책도 한번 출판한 적이 있었는데, 십계명 책 가지고 우리나라 그 기독교 출판사 빅쓰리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탑, 원탑이 있는데 거기에 문의를 했는데 십계명에 관한 책은 워낙 많아가지고 어, 지금 출판할 만한 need가 없습니다. 그리고 십계명 책을 내면 성도들이 안 봅니다.
<laughs> 예, 예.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뭐 거기에 칠 계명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러워합니다.
음.
뭐 그러면서 요즘 십계명 설교도 잘 못할 겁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예.
그래서 어, 십계명 책을 내면서 어떻게 하면 독자들에게 읽힐 수 있을까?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십계명도 몰라? 네.
예, 예, 예.
이렇게 했었죠. <laughs> 그랬더니 우리, 우리 딸아이가 어, 제목을 듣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그래 몰라 어쩔래 이러는 거예요.
아. <laughs>
아, 그러면 됐다. 그래서 십계명도 그런 제목으로 자극적으로 해서 그게 좀 꽤 나갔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선 경험이 있어서 구약 이게 평신도까지 포함한 책이기 때문에 좀 이런 자극적인 책 제목을 삼았죠.
음. 저 서문에도 밝히셨는데 이 책을 이제 구상하고 쓰시게 된 계기가 어떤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예, 예.
예.
그 원래 그 오경을 읽다 보면은 난제들이 많잖아요.
네.
궁금한 것도 많고. 그래서 그것들을 평소에 이렇게 좀 노트를 좀 해왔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빛과 소금이라고 하는 그, 어, 두란노에서 나오는 평신도 월간지가 있어요.
네. 예.
거기에 있는 기자가 전화를 주셔가지고 한 일 년 연재를 좀, 음, 부탁합니다.
음. 음.
주제는 자유로 해주십시오.
음.
그래서 딱 걸렸다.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쓰고 싶었던 거를 그 정도 분량이면 좋다. 그렇게 해서 일 년 연재를 맡았고 독자들 반응이 좀 괜찮아서 한 해 연장을 더 하게 됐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십사 회, 이십사 회를 이 년에 걸쳐 가지고 쓰게 돼서 에, 직접적으로 빛과 소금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년 연재하는 바람에 그걸 다시 한번 다듬었죠.
아. 아. 예. 예. 음. 음. 음.
근데 매달 글을 원-, 넘기면은 거기 있는 그 빛과 소금의 원칙에 의해 가지고 편집이고 뭐고 뭐 상당히 좀, 좀, 좀 달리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건 저 내가 조금 보기 아쉽다. 그래서 나중에 책을 낼 때는 좀 더 변형시켜야 되겠다 해서 그거를 첨삭하고 각주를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해서 에, 지금 현재의 책이 나온 거죠.
음. 네. 구약 성경을 너무 쉽게 이해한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교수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그 구약에 있는 오경에 있는 난제들을 질문 형식으로 제목을 잡아서 또 쉽게 쉽게 풀어가 주시니까.
음. 예, 예. 음. 그리고 제가 좀 글을 쓰면서 예, 염두에 뒀던 게 성도들이 이거를 보고 우리 담임 목사님 성경 이해랑 다른데 우리 담임 목사님이 성경을 오해하는 건가?
예. 예. 네. 예.
우리가 그리고 잘못 배웠나? 요런 생각을 할까 봐 제가 두려웠어요.
네, 네.
그래서 서문에다가 밝힌 게 어, 본문은 one voice가 아니라 멀티 보이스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이 들어왔던 내용이 틀린 건 아니다.
음, 음.
그렇지만 새로운 연구 결과 이런 것들이 첨삭되고 있으니 참조해 주기를 바란다. 그렇게 해야 목회자들도 부담이 좀 덜고 평신도들도 담임 목사님에 대한 어떤 존중감을 유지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것도 앞에다가 좀 제가 밝혔어요.
네. 예. 교수님이 이 책을 통해서 어 이제 이 책을 읽는 분들, 평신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분들이 이제 어떤 변화가 있기를 바라시는지.
예, 제가 그 평신도들을 좀 많이 만나는 편인데요. 예, 그 성경에 대해서 이 궁금증이 많은데 이거를 물어보면은 목회자들이 에, 받아주기보다는 조금 에, 불편해하고, 그다음에는 성경은 그렇게 따지고 믿으면 안 돼.
음.
의심하지 마라, 하나님 말씀인데 에, 때로는 덮어놓고 믿어야 돼. 이제 이런 말까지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성경을 읽고 이해가 안 되면 내가 문제지 본문이 문제가 아니구나.
예.
이런 식으로 성경을 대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아닙니다. 성경을 의심하십시오.
그리고 질문하십시오. 그래야 새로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음.
성경은 아무리 의심해도 성경이 그렇다고 진, 어떤 가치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만만한 책이 아닙니다.
네.
<laughs> 여러분이 아무리 의심해도 그 진정성은 훼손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 의문되는 것 질문하십시오. 의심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나름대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 우리가 성경 자체를 믿는 게 아니라 성경 안에 고백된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성경 문자주의, 성경 있는 그대로 그냥 믿어야 된다라는 그런 성경 문자주의에 사로잡혀가지고 그건 아니다. 성경 안에 있는 보배를 놓치지 말자. 얼마든지 우리가 의심할 수 있고 질문할 수 있고 회의를 가질 수 있고 그럴 수 있다. 그게 건강한 거다.
음.
그래서 이상해요? 어, 느꼈다면 그게 건강한 거다.
음.
이상하게 느끼지 않은 게 이상한 거다.
네네. 맞습
예, 그래서 <laughs> 좀 성도들에게 조금 이게 좀 자극을 하려고, 어, 예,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좀 이런 식으로 안내받을 수 있구나라는 팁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그게 제 의도였습니다.
계신데 앞으로 또 어 근접한 계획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저는 그 시인의 영성이라고 해서 예, 그 책을 일 편부터 오십 편까지 그거를 좀 어, 이번에 냈고요.
네. 네. 예예. 예예.
그 다음에 내년 초에 시인의 영성 이, 오십일 편에서 백 편, 그 다음에 내년 하반기나 혹은 내후년 초반기에 예, 시인의 영성 삼, 예, 백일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그렇게 지금 낼 계획인데요.
음. 예예. 네. 예예. 예.
그 시인의 영성이 지금 이 이, 삼를 계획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이거는 좀 평신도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제 그 책은 그 평신도들한테 묵상을 위해서 좋은 책이라고 생각했고, 또 하나는 목사님들이 시편 백오십 편을 다 좀 설교해 줬으면 좋겠다.
네. 음.
주로 새벽 예배 때라도 십오 분 안팎으로.
음. 네 맞습니다. 예예.
그러면은 그 시인의 영성 책을 보고 그냥 읽으시면 되거든요. 본인 소화해가지고 읽고 사례 하나만 넣으면은 십오 분, 이십 분 딱 채워지는 거라서, 또 하나는 어, 한국의 신학대학에서 교과서로 쓸만한 책들을 좀 많이 구성하고 있어서 최신 오경 개론, 예, 이 책이 이천십칠 년에 나온 거거든요.
예예. 예. 음. 네. 예예예. 예. 예.
영국에서.
예예.
최근에 그 오경의 형성사는 아주 그냥 뭐 춘추전국시대잖아요.
음. 예예.
<laughs> 그 최근 이론까지 다 총망라가 돼 있어서 예, 소개해 주는 걸로 최근 예, 최신 오경 연구 개론 그 책을 어, 이게 작년에 번역을 했고, 어, 올해 번역을 했고 출판했고, 요 시리즈를 계속 하려고 그래요.
음. 예예. 예. 아.
역사, 최신 역사서 연구 개론, 최신 지혜서 연구 개론, 최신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그렇게 해서 매년 한 두 권 정도 그 시리즈를 해서 신학대학 교과서로 좀 하려고 하고, 음, 그리고 제가 지금 구약의 성령론이라는 책을 하나 집필 계획하고 있어요.
예예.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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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책 하나 번역한 것이 있긴 한데 구약의 성령론이라고 미부책, 예, 천구백칠십일 년에 나온 책이에요.
예, 예. 아.
오십 년이나 됐는데, 예.
오래, 오래됐네요.
근데 그만한 책이 없었어요.
음.
교과서로 쓰기에. 그래서 그걸로 지금 교과서로 쓰고 있는데 한 오십 년 됐기 때문에 그동안 연구를 집어넣어서 제가 한번 좀 구약의 성령론을 좀 집필해야 되겠다.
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laughs>
차준희 교수님께 구약이란 짧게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있을까요?
음. 구약은 나를 위한 책인 것 같다.
음, 어떤 의미에서?
예, 이게, 이게 상당히 교만한, <laughs> 교만한 건데, 제가 그 구약 때문에 먹고 살잖아요.
예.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구약 가지고 연, 매일 연구하고, 그거 가지고 글을 쓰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또 묵상하고, 그거 가지고 설교하고, 그거 가지고 세미나도 하고, 그렇게 해서 구약은 볼 때마다, 아, 이건 정말 평생을 연구해도 다 못하고, 그런데 볼 때마다 새롭게 다가오고, 또 내게 은혜가 돼요.
예. 예. 음.
나, 나는 구약을 연구를 했는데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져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설교를 몇 개 이렇게 작성하게 되고, 그러면 연구 결과는 논문으로 나가건 수업으로 나가건 목회자 세미나로 나가건 아니면은 설교로 나가건 하면서 마치 구약이 나를 위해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할 때가 많아서, 저는 이제 구약학의 어떤 그 전도사가 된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해서 가끔 구약은 나를 위한 책이다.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